자, 오늘은 마늘쫑 가지고 이제 요리를 할 거예요. 요즘 마늘쫑이 많이 나오죠? 근데 지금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전에는 너무 약해가지고 작고 약하고, 근데 이게 2kg가 2kg 되나요? 2kg, 2kg에 21,000, 이거 보실래요? 보셨죠? 21,500원이에요. 근데 21,500원 이 마트에서. 근데 자, 이렇게 이제 그러면 요거는 은행식초예요. 우리 은행식초는 식초는 우리는 이제 만들어서 먹기 때문에 이거를 물에다 좀 따라 놓고 시작할게요. 왜냐면 좀 식초물에 좀 담궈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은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근데 아주 연해요. 이렇게 연해야 돼요. 굵어도 연해야 돼요. 그러니까 중국산도 있는데 중국산은 뻣뻣하고 아주 맛없어요. 그러니까 비싸도 국내산 쓰세요. 그러면 4, 5cm 간격. 그럼 딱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4, 5cm의 간격. 그래서 요거는 뗄 거예요. 왜냐면 질겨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냥 무치는 거는 요 정도에서 잘라도 돼요. 근데 이제 씨 있는 집이라서, 씨방이라서 그냥 자를 거예요. 과감하게. 그리고 이거를 간추렸다가 여기만 딱 자르고 이것도 고추장에 박아놓으면 나중에 먹으면 맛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알아서 하시면 돼요. 이거는 따로 이제 분리했으니까.
이렇게 식초물에 한 10분간만 담궈 놓겠습니다. 10분. 그래서 이제 씻어 가지고 물기 빼서 담궈 놓고요. 이제 양념을 준비할게요. 여기에 이제 식용유를 2스푼 정도 넣고요. 그리고 고추장 한 스푼, 한 스푼을 넣고요. 자, 고추장 한 스푼 넣고 여기에 간장 3스푼, 2개, 3개, 3개 반, 3개 반 넣고요. 멸치 액젓도 3개 반, 3개 반 넣고요. 그리고 조청 3큰술이요. 이건 무조청인데 집에서는 그 올리고당이나 물엿이나 조청 쓰세요. 저희는 이제 무청을 쓰니까 식이섬유가 굉장히 높은 무청이 있기 때문에 무청을 씁니다. 이제 이렇게 끓기 시작하잖아요. 뽀글뽀글뽀글 끓죠? 그쵸? 그럼 여기에 이제 물을 한 1000ml 정도 이렇게 1000ml를 넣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게 끓지 않아도 돼요. 어차피 끓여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세 번 씻은 거를 여기다 붓습니다. 이 식초물에 10분 담갔다가 세 번 세척했어요. 이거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대신 이렇게 해 놓으시면 밑반찬으로 엄청 좋아요. 밑반찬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놓으시고 뚜껑을 이렇게 닫아서 이제 보시면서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주셔야 돼. 한 번씩 뒤집어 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제 밑에는 짜고 위에는 싱겁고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끓을 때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또 닫아 주시고 이렇게 이제 많이 졸았죠? 이제 절반 줄었어요. 절반. 지금은 말캉말캉합니다. 말캉말캉. 삼삼합니다. 이제 완전 졸아야 되죠? 완전 졸여가지고도 삼삼하면 소금 살짝 넣으시면 돼요. 다시 뚜껑을 닫겠습니다. 물기가 전혀 없이 졸여야 되니까 이렇게 요 물이 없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아직 남았죠? 다 쫄고, 그 대신 이제 이게 쪼글쪼글해지죠? 이제 요게 쪼글쪼글해져요. 근데 지금은 절반밖에 쪼글거리지 않죠? 완전 쪼글쪼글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간을 보셔야 돼. 이제 여기서 어느 정도 삼삼하면 이제 완전 쫄면 간이 맞을 거예요. 근데 너무 삼삼하다 했을 때는 여기 간장을 좀 붓든지 간장을 조금 더 넣든지 소금을 약간 더 넣든지 하시면 돼요. 간을 맞추셔야 돼. 근데 지금 이 간은 약간 삼삼합니다. 약간. 그러니까 이제 다 졸으면 간이 맞을 거예요. 아주 쫀득쫀득합니다 지금. 근데 이게 다 수분이 나가면 이제 완전 쫄깃쫄깃할 거예요. 확 이렇게 저으면 안 돼요. 왜냐? 그냥 이렇게 막 저으면 완전히 박살이 납니다. 아주 죽 돼요, 죽. 그러니까 살살 흐트러지지 않게. 근데 이제 어린아이도 굉장히 좋아하고 이 없으신 분들은 진짜 먹을만해요. 맛있어요. 그리고 저 같은 사람도 좋아하고요. 거의가 이렇게 졸여서는 안 드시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졸여서 완전 졸이면 굉장히 쫀득거리고 맛있어요. 이제 다 졸았어요. 이렇게 물기가 거의 없죠? 이렇게 물기가 거의 없을 정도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들기름, 불을 끄시고 들기름을 한 두 스푼, 한 스푼 반에서 두 스푼 사이 넣고 깨소금, 통깨 넣고 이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식으면 아주 쫄깃쫄깃하고 쫀득쫀득하면서 맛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맛이 쫀득쫀득하니 맛있습니다. 이제 식으면 이제 이래 놓고 냉장고에 넣고 드시면 쫄깃쫄깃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식으면 지금도 이게 쫀득쫀득한데 이제 식으면은 쫄깃쫄깃이죠. 쫄깃쫄깃. 밥 위에다 얹어 먹으면 짜지 않고 그렇다고 싱겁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간을 처음부터 많이 하시면 안 돼요. 그냥 그대로 하셨다가 맨 나중에 약간 싱겁다 하면 소금 살짝 아니면 간장 살짝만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짜지 않고 맛이 있습니다. 이렇게 식혀서 냉장고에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 마늘쫑이에요. 아니, 마늘쫑을 완전히 졸인 거예요. 졸인 거. 그러니까 마늘쫑 졸임이에요. 이게 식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꾸 손이 가는 맛이에요. 밥 위에다가 이렇게 아주 쫄깃쫄깃해요. 한번 이렇게 해보십시오. 맛있습니다. 보현이었습니다. 마늘쫑이 지금 나오기 시작합니다.